자, 백팔십사 번. 다음은 삼 차 다항식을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몫 큐엑스와 나머지 알엑스를 구하기 위해서 조립제법을 두 번 이용한 결과이다. 자, 이때 어쩌고저쩌고를 구하래. 자, 일단 첫 번째 조립제법을 보면, 음, 자, 여기가 이제 에프엑스야. 에프엑스 고 이 에프엑스를 자, x 대신에 삼분의 일을 넣었는데 그거는 우리가 의도한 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게 아니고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나눈 거야. 자, 그때 이 친구가 몫이 뭐 큐엑스였다고 한다면 몫이 큐엑스이고 그리고 나머지가 오라는 거지. 오라는 거. 자, 그 다음에 음, 이 큐엑스를 다시 다시 삼분의 이로 나눈 거야. 자, 그러면 큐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나눈 몫이 얘야. 구 엑스 마이너스 이십칠.
삼분의 이.
아, 삼분의 이. 구 엑스 마이너스 이십칠이고 나머지가 이제 마이너스 삼이란 말이지. 그래서 큐엑스 대신에 큐엑스 대신에 이 친구가 들어가게 되면 에프엑스는 자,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 여기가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 구 엑스 마이너스 이십칠 마이너스 삼이고 플러스 오 하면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제곱 플러스가 아니네. 분배해서 구 엑스 마이너스 이십칠 이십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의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 플러스 오가 될 거고, 자, 문제에서 원하는 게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나눈 거란 말이야. 그러면 여기 안에 누굴 곱해줘야 되냐면 구를 삼의 제곱을 곱해줘야 돼. 삼의 제곱을 곱해줘야 괄호 안에 삼이 들어가. 내 맘대로 구를 곱해놨으니까 구로 도로 나눠놔야지. 구로 도로. 그래서 에프엑스는 삼이 들어가면 삼에
구를 왜 곱해요?
어?
구를 왜 곱해요?
삼이 아니라 왜 구를 곱하냐고? 여기 제곱이잖아. 들어가려면 삼에, 삼이 들어가려면 삼을 곱하는 게 아니라 삼의 제곱이 들어가야지.
문제를 왜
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나눈 몫을 원하니까. 엑스 마 삼분의 이가 아니고, 자, 문제에서 원하는 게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를 원하는 거라고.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려면 이 괄호 안에 삼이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. 괄호 안에 삼인데 지금 제곱이 됐으니까 삼을 바로 못 넣고 삼의 제곱을 넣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구를 곱했으니까 다시 구로 나눈 거고, 그러면 자, 얘가 삼의 제곱 x 마 삼분의 이의 제곱이 삼 엑스 마 이의 제곱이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몫은 그러면 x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고, 나머지 거 분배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플러스 오, 칠, 이 되는 거. 그러면 나왔죠? 얘가 큐엑스, 얘가 알엑스. 됐나요?